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개씩 묶어서 각 번호별로 삼만 원씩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 하나에 어, 부가적으로 부수적으로 두 가지씩 더 어, 선물처럼 따라가는 그런 구성이고요. 음, 리톱스도 있고 코노피튬도 있고 어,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것 있으시면 번호 알려주시면은 저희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까이서 이제 사이즈하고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전번에 음, 키 큰 리톱스를 하나는 그냥 껍질을 다 벗겨버리고 하나는 위에서 이렇게 커팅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요것이 어느 정도 이젠 잘 자리를 잡고 안정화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음, 저는 위에서 그때 커팅했던 것이 좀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려드렸는데 어, 막상 다 탈피를 하고 보니까 음, 굉장히 어, 큰 차이가 아주 아주 큰 차이가 없이 살짝 미미한 느낌의 차이만 있을 뿐 어, 큰 차이가 없다는 것 알려드리는데요. 어, 위에서 이렇게 커팅했던 거는 살짝 조금 더 음, 탱탱하고 그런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미리 이렇게 돌려깎기를 했던 것은 조금 더 이제 단단하고 색감도 살짝 진하게 물들고 뭐 그런 차이가 있는데 어, 큰 차이는 안 난다. 그것을 알려드리고자 요거 초반에 이렇게 한 가지 어, 경과를, 경과 보고를 해봅니다. 먼저 이이공일 번을 보여드리는데요. 아, 자, 요것은 어, 옵코델륨 실생인데요. 자세히 보니까 어, 파우실룸과 아주 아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파우실룸, 옵코델륨 교배종으로 보여서 이름을 그렇게 어, 파우실룸 교배종 뭐 그렇게 어, 이름표를 적어봤는데 어쨌든 옵코델륨 실생 이렇게 사두가 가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픽토라티움 실생입니다. 아주 아주 얼굴이 작지만 얼굴수가 많은 파종분인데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어, 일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는 그런 고물고물한 어, 얼굴들인데 지금 탈피를 앞두고 있어서 겉껍질이 마른 어, 그런 모습들도 잘 보이고 있지만 어, 모두 모두 다 건강하게 잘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살짝 구엽에서 그 보이는 구엽 사이로 보이는 신엽들이 어, 픽토라튬 실생인데 픽토라튬의 아주 아주 매력적인 도트가 너무너무 예쁘게 보입니다. 이거 지-, 구입하신 분들은 어, 직접 보시면 아, 이렇게 신엽들이 예쁘게 나오는구나 그런 것을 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살짝 서늘한 곳에 물만 살짝 살짝 돌려주면서 어, 탈피 도와주시면 어, 얼굴이 잘 커지면 하나하나 이제 각집을 주셔도 되고 하나하나 뽑아서 이대로 계속 꽉 차게 키우셔도 좋고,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픽투라튬 파종분 이렇게 포트채로 보내드리고요. 세 번째는 리톱스 모듬분인데요. 리톱스들이 사이즈가 조금 중구난방, 어, 알록달록하지만 굉장히 요 화분에서 오래도록 묵어 있었던 그런 리톱스들인데요. 요거 이렇게 화분, 화분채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십 센티미터, 세로도 대략적으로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크기, 높이는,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높이의 리톱스 모듬분입니다. 리톱스가 대체적으로 제가 보니까, 어, 카라스 몬타나 종류들이 많이 심겨져 있고요. 나머지는 뭐, 어, 줄리, 레슬리 뭐 그런 종류들이 크고 있습니다. 여기, 어, 흙이 하, 오래 키우다 보니까 많이 빠져서 제가 저곡토로 복토를 해줬는데 요대로 이렇게 키우셨다가 가을 되시면, 어, 예쁜 거 쏙쏙 뽑아서 각자 예쁜 집을 지-, 어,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이공이 보여드렸고요. 어, 삼만 원, 판매가는 삼만 원이고 택배비는 삼천 원. 그리고, 어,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되는 거 참고하시고요. 어, 길게는 아니지만 보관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는 유비포름입니다. 유비포름인데 이것도 신엽이 살짝 보였는데 아주 아주 너무 예쁩니다. 살짝 솜털이 보송보송하게 느껴지고, 어, 올록볼록한 그 얼굴, 어, 그 볼륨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느낌. 어, 두수가 많고 이렇게 얼굴수가 많고 군생입니다. 탈피를 하면은 얼굴수가 더 더 많아질 것 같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포트, 포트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흙을 많이 털지 않고 그냥 쏙 뽑아서 큰 화분에 심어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살짝, 어, 조금 작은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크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비포름이 군생 하나가 가고요. 이이공이 두 번째는, 어, 살짝, 어, 얼굴이 작고 그리고 오래 묵어서 색감이 아주 아주 예쁜 오코델륨, 오코델륨 군생입니다. 자, 얼굴수가 작아도 두수가 많은 십일 두나 되는, 그리고 씨방도 물고 있는 예쁜 오코델륨 군생 같이 보내드리고요. 또 세 번째는, 어, 이렇게 화분채 보내드리는데요. 화분채 대박이죠. 이렇게 사이즈 줄여서 어, 화분 크기는 대략적으로, 어, 십, 십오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는 십사 센티미터? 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사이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높이도 대략적으로 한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높이로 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 이렇게 박 터지는 듯이 너무너무 재미있는 모습이 있다 하는 독특한 리톱스 같이 심겨져 있던 그 모든 분 맞고요. 그 모든 분에 이렇게 새로 그 파종 씨앗이 퍼져서 또 몇 년 동안 이렇게 키워, 키운 또 리톱스들 같이 몽땅, 어, 심겨져 있는 모든 분입니다. 이렇게 개수 대략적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사이즈도 큰 것은 한 삼 센티미터, 뭐 작은 것은 이 센티미터, 뭐 더 작은 것은 일 센티미터 안팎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리톱스 모든 분, 어, 가을까지 쭉 키우시다가 가을쯤, 어, 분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이공삼 세 번째인데요. 요것은 트런카튬 사두, 사두인데 어쩌다 보니까 상처가 이렇게, 어, 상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지껏 판매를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또 뭐 앞으로 탈피를 계속 할 것 같고, 어, 키우시는데 물이 없어서 이렇게 사두 트런카튬 같이 보내드리고요. 또 카라스 몬타나 리톱스 하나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clears throat> 트런카튬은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모든분, 모든분 이렇게 분채로 보내드리는데요. 이것은 풀분에 심겨져 있지만, 어, 양이 이렇게 양이, 어, 군생이 여러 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열 개, 대략적으로 열다섯 개 정도가 심겨져 있는, 어, 모든 분이 되고요. 얼굴도 각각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빨간 점도 있고 까만 점도 있고 울퉁불퉁한 것도 있고 씨방이 많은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아, 겉잎은 별로 이쁘지 않더라도 신엽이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신엽이 나오고 있는 어, 픽투라툼 종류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또 예쁘게 탈피를 하고 있으니까 아주 기대가 되는 모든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이쪽 아랫단 부분도 이렇게 여기 또 지금 탈피를 하고 있는데 신엽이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모든 분이 삼만 원, 삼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공삼까지 세 가지 세트 보내드렸고요. 각각 삼만 원씩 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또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항상 알찬 알찬 내용으로 조금 더 잘 구성해서 계속적으로 판매도 하고, 어, 다육과 또 코노피튬, 리톱스 어, 소개도 하는 그런 영상이 되도, 영상을 찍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